지붕에 원숭이들 엄청나게 많네요. 새벽부터 지금까지 비가 계속 내리는데 잠깐 비가 멈춘 틈에 이제 나왔습니다. 비가 내리기 전에 빨리 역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캔디역에 왔습니다. 사람들 줄 엄청 기네요. 여기서 이제 티켓을 구매해야 되는데 한참 걸릴 것 같습니다. 나누오야까지 가는 티켓을 샀는데 2등석을 샀는데 지금 여기는 210루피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는 450루피를 받더라고요. 캔디 기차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한 10분 정도 지나면은 이제 기차가 올 예정인데, 스리랑카는 제가 듣기로 이제 기차 여행이 이 여행의 묘미라고 들었거든요. 그동안 제가 계속 버스만 타고 다니고 기차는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이제 처음으로 기차를 타보게 됩니다. 기차의 묘미는 이제 가면서 안에서 뭐 먹는 건데 로띠랑 그리고 숙소에서 바나나 챙겨줘가지고 그거 지금 가지고 있어요. 1등석 손님들을 위한 이 쉼터가 있거든요. 또 여기 또 안에 화장실도 있어가지고 저는 2등석 끊었는데 뭐 확인도 안 하니까 그냥 들어가서 이용하고 왔습니다. 화장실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는 점점 많이 오고 있고요. 그 스리랑카 여행에서 가장 힘든 게 이 날씨네요. 기차가 올 시간이 됐는데 아직 안 오는 거 보니까 조금 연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기 멀리서 이제 기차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 스리랑카 기차는 1등급 빼고는 다 좌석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먼저 타면 되는데 이 좌석 경쟁이 상당히 치열합니다. 제가 지금 가는 구간이 정말 아름다운 구간이어가지고 여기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눈치껏 빠르게 잘 타야 돼요. 그리고 캔디에서 타면은 오른쪽에 앉아야지 view가 좋습니다. 타자마자 오른쪽 자리를 찾아서 앉아야 돼요. 사람 겁나 많은데? 아, 줄을 잘못 섰네. 아, 3등석 쪽에 서 있어서 지금 2등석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미 사람들이 가득 찼네요. 자리는 당연히 없고 통로 쪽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큰일 났다 오늘. 계속 서서 가야 될 것 같은데 4시간째 서서 가고 있는데 죽을 맛입니다. 아, 진짜 집에 가고 싶네요. 스리랑카 여행은 저하고 진짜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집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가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4시간 반 걸려가지고 나누오야에 도착했습니다. 아, 제가 이때까지 여행하면서 제일 빡센 일정이었던 것 같고요. 4시간 반 동안 계속 서서 오니까 뭐 주변 풍경이 아름다운 거 이런 게 뭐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그냥 힘들기만 진짜 힘들고, 진짜 스리랑카 여행은 이동하는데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비추합니다. 비추. 제가 여행을 뭐 적게 다닌 것도 아닌데 그동안에 다녔던 여행 중에 제일 난이도 극상이고요. 저기 앞에 간 같은 거 들고 가고 있는데 장례식을 하나 봐요. 근데 막 간을 들고 가다가 중간에 막 길거리에 뭔가를 막 뿌리고 그 다음에 화약 같은 걸 막 터트려요. 방금 들으셨죠? 계속 저렇게 폭죽 같은 걸 터트려요. 화약 같은 걸 터트립니다. 계속. 비도 오고 그래서 그냥 툭툭을 탔습니다. 1200에 그냥 쇼부 봐가지고 타고 가기로 했어요. 일단 숙소까지 가볼게요. 비 올 때를 대비해서 잘 해놨네. 되게 아늑한 느낌이네. 와, 이런 시골길 따라서 완전 시골 구석으로 들어왔어요. 뒤쪽에 숙소를 잡았어야 되는데 숙소가 없어가지고 급히 구하다 보니까 완전 변두리 쪽으로 잡았습니다. 아, 어차피 비 와가지고 그냥 숙소에만 계속 있을 거라서 크게 신경 쓰진 않는데 식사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아, 그리고 제 크록스, 작년에 베트남에서 샀던 크록스가 드디어 망가져가지고 버렸거든요. 지금 슬리퍼가 없어가지고 바닥이 이 모양인데 지금 어떻게 돌아다녀야 될지도 지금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쪼리가 숙소에 있는데 이거 바깥에 신고 다녀도 된다고 하네요. 아, 다행입니다. 그러면은 옷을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나갔다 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가 지대가 한 1200m 이 정도 넘어가니까 지금 쌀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요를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요거 덮고 자면 그래도 잘만할 것 같긴 해요. 제가 그동안의 숙소에서는 거의 이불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담요가 있네요. 밥 먹으러 가자. 너무 배가 고픈데. 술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스트레스 받아. 여행 다니면서 한 번도 중간에 아, 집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 한 적이 없거든요. 그냥 여행 끝나갈 때쯤 되면은 아, 진짜 가기 싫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은 많은데, 근데 처음으로 진짜 중간에 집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쉬운 여행지는 아닌 것 같고요. 차를 빌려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계속 렌트해서 돌아다니면은 물론 돈은 많이 들겠지만 그러면은 좀 편하게 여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스리랑카 자체가 이 지역 지역을 옮기는 게 너무 힘들게 되어 있어가지고 대중교통으로 이용하기에는 너무나 힘든 난이도의 그런 여행지인 것 같고요. 여기 그 숙소 근처에 가장 핫해 보이는 식당이 있어서 와봤습니다.
그러니까 비도 아직까지 내리고 있어가지고 안에는 너무 좀 습하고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바깥 테이블 달라 그래가지고 여기 바깥에 앉았어요. 빗소리 딱 들으면서 음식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갔던 그 식당들에 비해서 가격이 한 2배는 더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제 맥주도 팔아가지고 여기서 메뉴 하나에다가 맥주 좀 마시고 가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돈을 좀 써야 되겠어요. 너무 지치고 힘들고 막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맛있는 음식하고 맥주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음악을 크게 틀어줘가지고 영상을 길게는 못 찍을 것 같아요. 저번에 한번 마셔봤는데 이 strong 맥주가 맛있더라고요. 홉이 쌉싸름한 게 되게 제가 좋아하는 맛입니다. 드디어 기다렸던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 진짜 배고프네요. 자, 이렇게 생긴 메뉴고요. Garlic rice에다가 crispy chicken까지 이렇게 같이 있는 메뉴입니다. 스리랑카 음식을 제가 그동안 몇 개 먹어봤는데 사실은 음식이 막 그렇게 아, 진짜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요거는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한국 음식하고 비교하면은 비교할 게 아닌데 스리랑카 식당에서 먹은 음식 중에서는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밥도 안 짜요. 안 짜고 적절하게 짭조름하면서 그 마늘 향도 나고, 그리고 치킨이 간도 적절하고 되게 맛있습니다. 아, 처음으로 이제 제대로 밥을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네요. 네, 가격이 좀 세게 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그냥 좀 쉬고 내일 여기 이곳저곳 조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계속 내려서 숙소에 있다가 잠깐 비가 좀 약해진 틈에 근처의 식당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현지 전통 음식 좀 먹어보고 그 다음에 다른 숙소로 이동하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아, 근데 오늘도 계속 비가 올 예정이어서 지금 여행하는 게 쉽지 않네요. 일단은 숙소부터 옮겨놓고 그러고 나서 어디를 갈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식당 안에 새가 돌아다니네. 너무 많이 시켰나? 뭐 계속 나오네. 자, 처음으로 이제 스리랑카에 와서 일반적으로 먹는 음식이 여기도 커리하고 밥을 많이 먹는데, 일단 밥이랑 여기 커리를 감자랑 달이라고 콩 들어간 거랑 이게 두 가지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생선이 들어간 거, 요 세 가지 해가지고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되게 특이한데?
어우, 겁나 짜. 약간 달커리를 구웠는데 너무 짭니다. 감자는 어떤가? 그래도 감자는 좀 덜 짜네. 밥이 되게 식감이 특이합니다. 색깔 생긴 것도 약간 특이하지만 먹을 때 약간 식감도 되게 독특해요. 생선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자, 생선이요. 전혀 비리지 않고 담백합니다. 밥을 먹고 나왔는데 비가 또 갑자기 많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어쨌거나 방금 식사를 했는데 세 종류의 반찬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거나 커리 이렇게 해서 밥이랑 같이 먹었는데 되게 가격이 싸더라고요. 600루피, 그러니까 2,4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아, 큰일 났어요 진짜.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까지만 해도 비가 오기는 왔는데 그냥 하루에 한두 차례 정도 바짝 내리고 말았는데 어제부터는 계속 비가 하루 종일 내려요. 하루 종일. 비 내리면 뭐 어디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스리랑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행 온 이유가 주로 여기 자연경관, 하이킹하고 이런 돌아다니는 건데, 그런데 계속 비가 내리니까 <laughs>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번 여행은 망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새 숙소에 도착했는데 아직 체크인 시간이 한참 남았거든요. 근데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차 마시라고 커피랑, 물론 인스턴트긴 하지만 커피랑 이렇게 차하고 이렇게 뜨거운 물을 주셨습니다. 계속 내리네 비가. 비가 그래도 아까보다 좀 적게 내려가지고 그냥 일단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빗속을 뚫고 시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내 거기 센트럴 마켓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근처에 상점들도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일단 그 근처에 가서 쪼리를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 슬리퍼나 쪼리를 하나 사서 신어야 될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랜드 호텔 가서 애프터눈 티를 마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그랜드 호텔이네요. 아, 되게 예쁘게 생겼다 호텔이. 돌아오는 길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쁘다. 확실히 4성급 호텔은 다르네요. 뭐가 되게 잘 꾸며져 있고. 아, 나도 저런 데서 1박 정도 하고 싶다. 숙박비 대충 보니까 20, 한 5만원? 30만원 그 사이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13,000원짜리 방 정도에 머물고 있는데 <laughs> 어림도 없죠. 제가 돈을 항상 최대한 아끼는 포인트가 숙박비에서 돈을 아끼자거든요. 제 여행에 아마 저런 호텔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기 안쪽이 누와라엘리야 시내 쪽인 것 같아요. 이런저런 간판 같은 것도 많이 보이고 시내에 온 느낌입니다. 아, 비 언제 그치냐 진짜. 어우, 징글징글해.
DSI. 저기가 아마 신발 파는 가게인 것 같은데 저기 쪼리들도 보이네요. 여기 세일하고 있는데? 650이라고? 이런 거 얼마 하지? 와, 싸다. 800루피밖에 안 하네. 단단한데? 쪼리 안 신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제 오랜만에 숙소에 있는 쪼리 신었더니 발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어떤 게 예쁘지? 이런 거 심플하고 괜찮은데.
Hello.
Hello. 자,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좀 단단한데?
ඒ කියන්නේ අපි දාන්න කියන්නේ මොනවද?
발은 편한데 바닥이 좀 미끄럽고 약간 쿠션이 없어서.
YouTube name මොකක්ද දන්නවද? Lucas Korea.
<laughs> Traveler Lucas Korea? <laughs> 예. 오케이. 제 채널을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알려줄게요. 요거는 1100루피라고 하네요. 요거 사겠습니다. 어쨌거나 디자인이 그나마 제일 이쁜 걸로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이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쪼리를 오랜만에 신어서 발이 조금 아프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게 신다 보면 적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신고 부지런히 돌아다니는 수밖에 없죠. 바닥도 아까 안에서 신을 때는 많이 딱딱하게 느껴졌는데 막상 밖에 나와서 이렇게 걸어다니니까 나쁘지 않아요. 자, 이제 쇼핑도 했고 그랜드 호텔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애프터눈 티를 먹고 숙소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비도 오고 뭐 숙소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여기가 더 그랜드 호텔이고요. 이 호텔은 원래 예전에 영국이 여기 스리랑카를 식민 지배할 때 여기 식민지 총독이었던 사람의 집을 개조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건물이 이부장하게 생겼네요. 애프터눈 티는 오후 3시부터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딱 오후 3시가 됐어요. 근데 시간을 맞추려고 한 건 아닌데 어떻게 오다 보니까 딱 그 3시에 맞아 떨어졌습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왔고요. 다행히 사람이 많지 않아가지고 자리에 바로 앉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메뉴판을 받았어요. 예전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그러니까 제일 싼 거 먹어야 되겠다. 그래도 5,500. 아마 수수료 붙으면 6,000 넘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한번 먹겠습니다. 차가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차를 되게 많이 마셨는데 차에도 카페인이 있어가지고 이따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차를 마시러 온 거니까. <clears throat> 사실 제가 지금 주문한 거는 하이티라고 하는 건데 이건 애프터눈 티하고는 조금 약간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오후 3시에 먹으니까 저는 그냥 애프터눈 티라고 생각하고 먹을 생각입니다. 영국에서 애프터눈 티를 먹게 된 이유가 이게 영국 사람들이 예전에는 점심을 되게 간단하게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녁은 유럽에 아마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녁을 보통 9시 이 정도에 먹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시간이 너무 긴데 점심은 너무 간단하게 먹었으니까 배가 많이 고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후에 차를 먹으면서 뭐 케이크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그 디저트랑 함께 먹게 된 게 이 애프터눈 티의 유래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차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렇게 찻잔을 이렇게 딱 들고 마시면 되게 우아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 처음에 이 차를 마실 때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마셨냐면, 지금이야 이렇게 차를 이렇게 잘 걸러줄 수 있는 이런 주전자가 발달했지만 예전에는 그 찻잎을 제대로 걸러내지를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차를 이렇게 잔에다가 따르면은 여기 티가 많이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마시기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차를 여기 찻잔에다가 부어가지고 이렇게 개처럼 이렇게 막 핥아서 먹는 것처럼 이렇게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차 마시는 게 전혀 우아한 게 아니었고 어떻게 보면 되게 개걸스럽게 느껴졌는데, 지금에 와서는 이 차를 거르는 차망 이런 것들이 발달하게 되면서 차를 되게 이렇게 우아하게 들고 마실 수 있게 된 거죠. 살짝 떫은 맛이 느껴지고 되게 담백한 맛입니다. 오케이, thank you. 스콘. 예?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3층으로 되어 있는 거 하나 나오고 여기 밑에 또 따로 또 하나 더 주셨어요. 그러니까 총 접시가 4개가 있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약간 샌드위치 느낌 나는 그런 거고요. 여기 위에 보면은 안에 뭐가 들어있는 그런 음식들이 있고, 여기 밑에는 이제 달콤한 케이크류 이런 것들이 있고, 이게 아마 스콘이라고 한 것 같은데 역시 가격은 조금 나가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싸고, 제가 이 애프터눈 티를 되게 한 번쯤은 먹어보고 싶었어요. 특히 영국 갔을 때. 근데 영국에서는 알다시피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저 같은 사람은 사 먹기가 불가능에 가까운데 여기는 되게 싸요. 아마 이렇게 다 먹어도 가격이 한 24,000원? 1인당 24,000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차도 이렇게 한 주전자를 주기 때문에 여러 번 이렇게 나눠서 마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칸 있는 거 먼저 먹어야 되겠습니다. 특이하게 바깥에 오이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오이를 되게 얇게 썰어가지고 빵 위에다가 살짝 붙여놨습니다.
아, 좋네요. 제가 스리랑카에 온 이후에 가장 즐거운 순간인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앞에 난로가 있어서 되게 따뜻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눈앞에 이렇게 맛있는 그 빵들이 있고, 제가 원래 빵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다양한 종류의 빵들이 있고, 이렇게 따뜻한 차를 마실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얘는 빵 안에 그 통조림 참치가 있어서 이게 참치 샌드위치 먹는 그런 맛이 납니다. 얘는 이제 안에 그 치즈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되게 맛있어요. 이것도. 전체적으로 빵들이 다 맛이 있습니다. 뭐지 이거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베리류의 잼이고, 얘는 뭐지? 달달한 크림 그런 종류네요. 원래 스콘이 되게 뻑뻑한데 여기 거는 그래도 조금 덜 뻑뻑한 느낌이고, 이게 잼에 찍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 아, 이게 크림이 아니라 깊이 찍어 먹어보니까 요거트 맛이 납니다. 자, 가벼운 것들은 다 먹었고 이제는 조금 무거운 종류의 빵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있고 이 로티 같은 걸로 이렇게 싸놨습니다. 맛있다. 얘는 안에 뭐가 들었는데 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튀김처럼 생겼는데 안에 들어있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식감이 일단 되게 쫀득쫀득한 게 맛있어요. 식감이 쫀득쫀득해서 이 씹는 즐거움을 줍니다. 이렇게 뭐가 들어있는데 정체를 모르겠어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 얘는 안에 카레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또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네요. 이게 빵 하나하나씩 먹을 때마다 다 달라가지고 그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되게 짭조름한 소세지 맛? 그런 맛이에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달달한 것들을 먹고 있습니다. 그 많던 거 언제 다 먹나 했는데 다 먹어가네요 벌써. 네, 저는 보통 이제 달달한 케이크 먹을 때는 그 씁쓸한 맛 나는 이제 아메리카노랑 먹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달달한 케이크랑 티를 같이 먹어봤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그 달달한 맛을 깔끔하게 잡아주는 그런 작용을 이 티가 하네요. 그래서 둘이 되게 잘 어울립니다. 누와라엘리야에서 이렇게 비가 와서 어디 뭐 딱히 다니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으로 이 여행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외로 여기는 세금 포함인 가격이네요. 1,500이면 되게 싼데 22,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네요.